오늘 잡은 거.
와! 야, 도망가지 마! <laughs> 대박. 어디가? 어디가?
나크나크낙 낙낙.
자, 이제 두 시간 조항. 두 시간 낚. 맨 처음에 쓰면은 좀 부하가 걸렸기라. 근데 이유는 간단해. 요 보면 바닥 지형에 가서 요런 데다가 여기 요런 사이에 있다고. 이게 이제 보면은 이게 이런 돌, 이런 돌, 예?
네.
그 사이에 요런 데 있어.
네.
요런 데 있는데 여기서 가다가 봉돌이 약해서 훅 이렇게 날아가면은 여기 있는 건 못 잡네.
음, 음.
그리고 불은 이거 최대한 가서 빨리 풀으라 그랬어. 빨리. 빨리 풀되 고삐질은 낚싯대도 마찬가지. 여기서는 쉬운데 물이 가고 이제 원줄 부하가 생기니까, 원줄 부하가 생기니까 가서 이게 힘이 된다고. 이게 원줄에 이제 가서 이 부하가. 문어 다리 여덟 개. 맨 처음에는 요렇게 와서 여기서 슉 와서 슉 와갖고 딱 잡는데, 뭐 활성도가 아주 좋을 때는 요렇게 확 아마 이렇게 막 완전히 올라타는데, 이거는 일 년에 몇 번 없어요.
어, 네.
이런 거는, 이런 거는 몇 번 없고, 두 개로 이렇게 잡는데 여기서 치잖아.
<laughs>
하니까 여기서 이제 어 이게 뭐지 하면서 딱 친다고 치면은 탁 찍어갖고 뭐 뜯기기야 뜯기겠지.
예, 예, 예. 아, 아. 예.
미끄러운 돌이나 안 그러면 아주 큰 놈 같은 거는 다리만 떨어지겠지.
음.
그래서 올라와.
음.
올라오는데 맨 처음에는 정신이 없으니까 가만히 있지만 나중에 날개를 펴.
네,
아, 예.
날개를 딱 펴면 톡 떨어지지. 최고 약한 부위가 문어가 요 끝에리.
음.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되냐. 뭔가 걸렸다. 또 뭐 이렇게 해갖고 막 여기서 굴에서 나와서 물었다. 이렇게 두 개 물었다. 그러면 줄을 맨줄을 틀어줘요. 맨줄을.
음, 음.
맨줄을. 맨줄을 틀어주면 이게, 이게 진동이 느끼거나 가서 그러면은 이 감아.
저게 스킬이다. 음.
감으면은 이게 바늘의 확률상 이게 입 주변에 낄 확률이 많은 게 입 주변에는 째고 가서 찔겨.
음. 네.
이게 그죠? 음. 찔겨. 그러면은 큰 놈도 잡을 수가 있어요.
음.
근데 이런 데 잡혀갖고는 희박하고 떨어지면은 자꾸 멘붕 오고 자꾸 이제 감는 데 신경 쓰고, 특히 릴 하시는 분들. 음. 그래서 이거를 갖다가 오늘 가서 이거 얘기를 하는 이유는 바닥, 바닥이 가서 이렇고 이제 오늘 잡을지 안 잡을지 가서 잡는다 생각하고 하면은 괴롭다 그랬어요.
어, 손을. 네.
이게 괴롭다. 이게 이렇게 가다가 맞으면은 열 번 앙카 중에 한 개 하라고. 그래서 그러니까 덜덜덜덜덜 삼십 초를 놔둬도 안 도망간다 그랬어.
네.
그 얘기는 여유있게 기다리라는 얘기지. 음. 자기 복대로 잡는 게라. 뭐 이게 뭐 바로 챈다고 해서 많이 잡고 <laughs> 이게 뭐 삼십 초 기다린다고 많이 잡고 그런 게 아니고, 기다린다는 얘기는 안 놓쳐야 되거든. 음. 나한테 주어진 걸 안 놓치고 이제 가서 랜딩 확률을 갖다 높이고자 이제 하는 거니까 안 놓치고. 바닥에 대었다. 만약에 있다. 한번 느껴보라. 바닥에 콩콩콩. 바닥에 대이죠.
음.
음, 자, 여기서 만약에 걸렸다. 아까 뭐냐?
음.
뭔가 앙카든 뭐이든 걸렸다 그러면 뭐라 그랬어요? 이게 약간의 미묘한 차이가 있는데 그걸 캐치하기가 힘들어. 그러면 자세가 맨날 일률적으로 이렇게 될 수가 없어야 되는 거야.
네. 네.
이게 어 이거 뭐 걸렸네 하고 뭐 이런 식으로 뭐 이런 식으로 하면은 못 잡아.
음.
이거는 그러니까 항상 낚싯대도 치면서 바로 릴링을 들어가잖아, 그죠?
네.
그게 뭐냐면은 어떤 놈은 가서 널찍하게 벌려 있고 어떤 놈은 이렇게 오므려서 타고 있는 놈. 그러니까 어느 정도 일정하게 감아야 감아야 그 갖다가 이제 저항을 갖다 아는 기라. 그럼 이것도 만들어 있다? 있다? 그러면은 땡긴 상태에서 이것도 하면 안 되고, 낚싯대도 마찬가지고 땡긴 상태에서 하면은 바로 달라붙겠지.
감아서. 네. 네.
어느 정도 가서 부하를 안 느끼는 정도로 이제 그 떨어지지 않을 그 정도로 이제 해보는 기라.
네.
음. 낚싯대 이제 그게 이제 호사끼겠지. 초리대, 초리대 끝에.
네.
요거는 이제 손끝이라.
네.
손끝에. 그러면 이제 감아서
아.
치는 기라. 치는데 여기서 당겨봐야 하는 기라, 이렇게.
음.
이게 당겨봐야 이제 알고. 이게 이 교행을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해야 돼. 이런 식으로. 이 주낙의 단점은 항상 배 밑에를 조심해야 된다. 이
다 올라오면은
다 올라오면 손을 갖다 좀 이제 뻗어야 되겠지.
네.
응. 그래서 어떤 게 정답은 없어요. 음. 없고 이런 식으로.
네.
네. 집에 갈 때까지.
감사합니다. <laughs> 두 시간.
오 시간.
두 시간.
나크나크낙 naknak.
떨리네.
줄은 멀리, 줄락은 많이 걸려요. 채는 항상 멀리. 얘는 외우에다 줄을 절대 놓으면 안 돼요.
네. 으짜, 으짜.
안 타.
잡았다.
오!
<laughs>
뭔지 몰랐어?
아니, 뭐 있긴 있었는데 뭐 엄청 묵직하진 않았어.
축하해요.
아, 잘 왔다. 어. 아, 근데 훨씬 안 묵직하네.
시야가 괜찮지?
오.
오, 좋다.
오. 와. 이게 분량이 잘
왔어.
또 왔어.
아이고, 왜 붙어? 백 번 해야 돼. 뻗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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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뻗어. 어, 야, 잘하네. 아, 아, 오늘 됐는데.
올라올 때는 건방져졌습니다. 왔어? 오씨, 잘하노. <laughs>
시간이 괜찮은데? 그지?
음, 잘하시는 거 아니십니까?
왜 붙어?
오, 올릴 수 있네. 잘한다. 와, 잡았어.
그러니까, 저기,
<laughs>
들어갑시다.
네.
고생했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좋은 학습이 됐기를 바랍니다.
네.
던져놓고 가보소. 바깥에다가 던져놓고. 잘 감겨. 놓쳐갖고 지금
나크나크낙 낙낙.
오늘 잡은 거.
오! 야, 도망가지 마! <laughs> 대박. 어디가? 어디가?
됐네.
와. 이 큰 거 내가 잡은 거.
요, 요게, 요게 더 작나? 이게 제일 작지?
오, 쟤네 엄청 신기하게 움직인다.
그러니까.
막, 오, 또 빨라.
빠르지.
오, 되게 빠르네?
총 몇 마리고?
그러니까. 뭘 많이 하셨네요. 줄낚시가 체질이신 분. 얘가 연결돼.
어쩐지.
아니, 문어 많이 잡아가지고 힘이 없는 거지. 감사합니다. 어, 됐어. 안녕. 자기 안녕.